안녕, 자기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나한테 인사 안 해, 자기?
아, 안녕 자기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꾹. 그리고 영상은 가볍게 즐겁게 들어주세요.
투자 책임은 본인에게.
당연하죠.
어. 오늘 댓글에
음,
종목을 물어보신 분이 있었어. 이엔드디라고.
그래갖고 내가 간만에 시간을 내서 좀 찾아봤지.
자기 생각을 얘기해줘. 자기 생각. 응?
알았어.
자, 어, 응, 응,
그 이엔드디 일단 기본적으로 나 쭉 훑어봤는데 얘가 이제 촉매제를 갖고 디젤 있잖아.
응, 응.
매연가스 그거 배기가스 정화하는 거. 그 매출이 97%야. 음. 근데 이게 이 기술이 되게 뛰어난 기술인가 봐.
아,
남들이 쉽게 따라하기는 좀 부담스러운 기술?
어,
이 촉매 기술이 꽤 커.
아,
이걸로 매출 구성이 되게 97%면 이걸로 다 이루어졌고, 그리고 이게 여기서 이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얘가 지금 이목을 받는 건 2차전지 핵심 소재라고 해서 그 들어가는 게 있대.
어, 어, 어,
소입경이라고. 소입경에 대해서 잘 찾아봤는데 뭐 이렇게 잘 나오는 건 없는데 전문적인 용어겠지?
어, 어, 어,
근데 이게 이 소입경이 있고 대입경이 있어.
어,
이거를 중국에서 막 수출 의존도를 하다가 수출 의존도 하다가 이 일지 이엔드디가 이엔드디가 자체 국내에서 자체 개발을 해서 우리 국내 그 이제 국산화를 시킨 거지.
어, 어, 어,
그래갖고 기술력도 되게 독보적이고 이 기술력이 그 뭐냐 쉽게 따라올 수가 좀 버겁대.
어, 어,
근데 이엔드디가 쉽게 이렇게 이 소재인 양극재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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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를 한 이유는 할 수 있었던 건 촉매제랑 뭐 연관이 있나 봐. 그걸 연구 개발한 그 촉매자랑 뭐 이렇게 그게 근간이 되나 봐.
음,
이 양극재를 만드는 거에는.
음, 음,
그리고 나서 이게 뭐가 좋냐면 이걸로 단가를 낮출 수가 있는 거야. 이게 있어야지만.
아,
2차전지에 그 핵심 부품이 70%가 들어가는데 그거에 단가를 낮출 수 있는 거야, 이거를.
어, 어,
그러니까 이 단가를 낮췄다 이런 거는 이게 에너지 밀도를 막 향상시켜갖고 고효율을 내는 거야, 쉽게 말해서. 효율을 되게 높여주는 거야.
하여튼, 여튼, 좋은 회사네?
음, 음.
성장성 있는 회사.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얘가 이거를 갖다가 이제 드디어, 이거를 이제 생산을 하려고 이제 공장을 증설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아, 아직 뭐 생산은 하진 않았던 거야?
이거? 아, 조금 했지, 소량.
어, 어,
근데 이제 그 벨기에 이번에 벨기에 유미코와 이제 공동 개발해가지고 이걸 개발을 하면 그 유미코아한테 일단 고정 납품이 이제 그 계약을 체결하면서 같이 이제 공동 개발을 더 해.
어, 어,
이거 말고 또 이제 양극재, 양극 전구제도.
음,
그래갖고 얘는 어차피 지금 2차 전지가 있어야지 전기차가 돌아갈 거 아니야.
음,
응. 대충 이런 기사 내용들을 총합을 해보면 괜찮아. 그리고 지금이 이거를 갖다가 아까 내가 뭐라고 그랬지?
어,
소, 이게 어려워. 내가 아까 뭐라고 했어? 소 뭐라고 했는데?
어, 사서.
소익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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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름이 어려워, 그지? 우리 전문 분야가 아니니까. 이 소익경을 일단 1000톤 정도는 생산을 해.
음, 음, 음,
미미하게. 이제 공장 증설하면 이제 3000톤, 앞으로 4000톤, 5000톤, 10,000톤까지 가.
음, 음,
그러면 이게 1톤당, 그러니까 1kg에 이게 형성되는 가격이 2만원에서 25,000원이야.
음,
근데 얘가 1000톤을 생산을 하잖아.
음,
그럼 그게 대충 따져보면은, 1톤에 한 2천만 원 정도 되는 거야. 그럼 10톤이면 2억, 100톤이면
음, 음. 20억?
그럼 1000톤이면 2천억이잖아.
뭐야? 몰라, 몰라, 몰라.
2천억인데 이제 이걸 10,000톤까지 증설을 해.
20억이 200억이구나. 어.
적게 잡아도 그러면은 그 매출이 이제 10,000톤이면 2천억이야.
음,
그러니까 일단은 확보를 했는데, 딱 봤는데, 근데 지금 추세는 아직 이게 생산된 게 아니잖아.
음,
이게 차트를 보면은 기대감으로 4만원까지 올렸어. 그 전에 이거를 한다고 해갖고 2차전지 이제, 이걸 개발해가지고 이제 판매를 한다고 해서 올랐단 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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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4만원. 그럼 이제 대충 이제 근사치는 얘기했으니까 차트를 봐줄게.
어,
이엔드디가 다 좋다 이거야.
음, 음,
그럼 차트로 봤을 때는 이게 월 차트를 딱 보면은 이게 쭉 300원부터 쭉 올라왔지.
음,
왜냐면 왜 올라왔을 때는 이유는 계속 이제 매출이 올라간 거야. 그 매출은 말했지 아까처럼 그 디젤 있잖아. 그 매연 줄이려고 그게 점점 점점 되니까 그 매출로 이제 올라왔다가 한 방 또 이 아까 이 소극재 2차 전지에 들어간다는 거에 이 기대감에 최고가를 44,000원을 찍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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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언제? 재작년에.
재작년?
2000, 올해가 2022년이니까 2020년에.
어,
그러면 이게 이제 이 매출은 이제 어느 정도 그럼 얘 매출 구조로 따졌을 때 평단가가 나왔어. 평단가가 그렇게 쭉 올랐다가 1차트로 보면 이제 주차트로 봐줄게. 주차트로 보면 요길 딛고 일어선 거야. 121선이 21,000원짜리거든?
음,
그러면 지금 얘 매출에, 그러니까 기존적인 매출 있잖아.
음, 음,
끊임없이 얘가 이제 디젤, 아무리 이제 디젤차가 지금 다 없어진 건 아니잖아.
음,
화물차 같은 경우도 그런 게 이제 심하니까 일단 기본 되잖아.
음,
그래가지고 그 매출에 이제 2만원 선을 유지해가지고 지금 다시 이제 스물스물 경기 2차전지 이제 전기차 이제 돌아가고 하면 이때 공장 증설한 거 있잖아.
음,
소재, 뭐지? 아까 또 까먹었어, 이거. 소익경. 소익경 있잖아.
음,
그 기대에 이제 22,000원을 딛고 올라오는 거야.
음, 음, 음,
그러면 내가 봤을 때 일단 디젤은 어차피 차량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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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년 갈수록 줄겠지.
어,
그 매출을 얘는 이제 전환을 해갖고 사업 전환을 한 거잖아.
어, 어, 어,
2차전지 그 수입재로 그 대입해갖고 그게 이제 첨부가 되면서 그 매출을 커버를 시키면서 디젤 이제 당연히 디젤 매출은 줄겠지. 그 촉매제는 어 그게 줄면서 이게 가파르게 이 소입재 부분이 매출이 늘어날 거야.
음, 음, 음,
그러면 지금 당장은 좀 힘들어. 그러면
자기는 살 거야?
지금 안 사.
어, 어,
이거는 지금 어느 정도 사냐면 일단 기대감으로 4만 원이 올랐단 말이야.
음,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조정이 계속 2년 동안 거쳐온 거야.
어.
그리고 지금 경기도 아직 확 풀린 건 아니고 전기차가 확 도는 것도 아니잖아.
얘 원래 얼마였었는데 4만 원까지 올랐어?
이게 월차트로 보면 4,000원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
어. 어, 어, 그때 10배가 뛴 거야?
연차트로 봤을 때, 그치, 2020년도에 이게 4,000원에서 36,000원 거의 10배 뜬 거야.
음,
그러니까 그 디젤 그거 있잖아. 경감은 무조건 경감해야 되잖아.
음, 맞아, 맞아, 맞아.
그 디젤 차 이게 이산화탄소 막 해갖고 의무적으로 다 그렇게 차가 나오잖아.
어, 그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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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때 매출이 뜬 데다가 이 이제 2차 전지까지 이제 맞물려 가지고 쫙쫙 간 거지.
음,
그럼 제대로 이제 이거는 벌써 한번 했단 말이야.
어,
그럼 지금은 제 가격을 찾아오는 시기야. 지금 매출에.
음, 음,
그럼 지금 매출의 제 가격이 2만 원 선이었던 거야.
음,
그런데 이제 앞으로 이제 전기차가 이제 하면서 얘가 공장을 한 200억까지 이제 150억을 투자하다가 200억짜리 이제 공장을 증설을 해.
음,
만들어갖고 이제 그게 가동이 돼갖고 이제 전기차가 이제 막 나오니까 이제 무조건 필수 제품이니까 들어가겠지?
음,
응? 그렇게 되면 그 매출이 이제 반영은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대감은 반영이 됐기 때문에 그게 진짜 매출로 이루어져야 돼.
음,
매출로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팍팍팍 이루어야지만 그때 이제 다시 4만 원을 뚫을 거란 말이야.
음. 그럼 지금 재무가 어떤데?
재무도 괜찮아. 보면은 좀 줄긴 했지.
마이너스 아니야? 응.
아직 그게 이제 소입자가 팔린 건 아니고.
뭐 증설한다, 뭐 뭐 한다 이래서?
응. 왜냐면 그리고 디젤은 이제 낮아졌잖아. 디젤 차량이 점점 없어지잖아. 그래갖고 이번 1분기 매출은 좀 줄었어.
음.
근데 매출액은 보통 <clears throat> 그래갖고 이제 900억, 700억에다가 영업이 뭐 100, 순이익이 100억.
적자는 아니지, 근데 이 매출은.
뭐 괜찮아 그냥.
아, 그럼 자기는 얼마 오면 살 거야?
만약 근데 이 회사가 그걸 성공을 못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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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소입재 그거를 매출을 진짜로 이제 가시화돼 갖고 공장 증설해서 뿌리질 못하면 얘는 하향 사업인 거야.
음,
하향 사업이면 이런 회사는 사면 안 되는 건데 이제 그게 소입재 부분이 그게 너무 이제 막강하기 때문에 그걸로 turnaround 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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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매출 자체를 변화시키는 거란 말이야. 그럼 그 기대가 진짜 매출로 형성이 돼서 하면 4만 원 이상은 가겠지? 그러면 이 주식을 살려면 지금 분위기가 올해는 다 전기차고 뭐고 확 나르지 못할 거란 말이야.
어,
이게 뭐 나르려면 일단 대장주가 날라야 된단 말이야.
음, 어,
현대차라든지 기아차라든지 쭉쭉 퍼려고 하면은 날르면 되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장세가 안 좋잖아. 아무리 회사가 좋아도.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런데 이런 주는 내년이야.
음,
근데 지금 이거 월 차트로 봤을 때 지금 이제 잠깐 이슈를 받았다가 이제 오르긴 하는데
음,
이제 강력한 지지선이 어느 정도 이거는, 그러니까 강력한 지지선이라는 건 이 회사가 괜찮기 때문에 강력한 지지선이라고 하는 거야.
음,
이게 한 24,000원 꼴 돼.
음,
그러면 지금 24,000원에서 지금 3만원 선을 돌파하기가 좀 버겨워. 그래갖고 다시 밀리고 있어.
음, 음,
그러면 24,000원에서 3만원에서 자꾸 횡보하면서 약간 이제 우상향 쪽으로 갈 거야.
어, 음,
저점은 높이고, 고점도 높이고 가면서.
음,
그러면 만약에 이건 들어간다고 하면 2만, 욕심 부리면 24,000원.
음,
욕심 덜 부리면 한 26,000원에서 7,000원에서 사 들어가면 일단 기본 4만원은 찍어.
음. 4만 원?
왜 4만 원을 찍냐면 기대감에 4만 원이 됐잖아.
응,
근데 얘가 생산량이 계속 늘어가지고 이제 10,000톤 이상 있잖아.
음.
생산을 하고 하면 일단 매출이 지금 700억 정도, 700억 정도인데 이 700억이 그게 촉매제로 이룬 거잖아.
아, 실제로 생산이 되고, 어, 어,
그 촉매제가 점점 매출이 줄으니까 촉매제 700억 매출이 300억으로 다운이 됐다고 치고 아까 10,000톤 정도 생산을 한다고 했잖아.
음,
앞으로 향후 가면 4천에서 만까지 최소 간다고 했잖아.
어, 어, 실적이 보이면 4만 원이 된다고?
그치. 만 톤이라는 게 생산이 2023년, 24년 돼가지고 만 톤이 생산량이 딱 이제 5천 톤만 돼도 돼. 그러면 1,000억이란 말이야. 1,000억에서 1,200억 정도. 그러면 카바 1,200억에 이거 매출이 줄었다고 하고 300억이면 1,500이니까 매출이 어쨌든 배는 증가하고 영업이익도 이게 그리고 고부가가치야.
음,
이윤이 많이 남어. 기술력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음, 음,
그러면은 충분히 4만 원은 찍고 거기서 진짜 10,000톤까지 생산을 해서 자리를 잡으면 4만 원 이상이 가겠지.
음,
대신에 이거는 계단식으로 해서 월 차트를 다 봐야 돼. 월 차트로 우상향하는 방향이니까.
음, 음, 음.
근데 올해는 좀 힘들다는 거. 근데 지금 미리 사둬도 절대 물리진 않는다는 거.
아, 완전히 뭐 만 원대로 막 떨어지거나,
이게 진심. 왜냐면 일단 공장을 증설했다고 하니까,
만 원대로 막 떨어지거나 그러진.
그러진 않는다는 거야.
어, 자기 생각에.
음,
그래. 그럼 오늘 여기까지 이거, 아니.
음, 음.
이 주식은 여기까지. 자기 나한테 아까 일진 머티리얼즈 한다고 했잖아.
어, 어떻게 알아?
나 이거 아는데. 많이 들어봤어. <laughs> 2년 전에.
아, 2년 전에?
어, 이거 되게 좋은 주식이라고 나 알고 있었어.
너무너무 괜찮은 주식이야.
어, 완전히.
응, 거의 대장주라고 뭐 소재업에서 대장주라고 막 할 정도로 한데 지금 매각한다고 그 최근 몇 시간 전에 뉴스가 떴어.
어, 그래. 지금 자기 그거 지금 알았잖아.
어.
자기가 근데 그 전에 나한테 종목을 이거 찍는다고 하더니 갑자기 매각설은
그 전에 오늘 오전에 점심시간에 점심 먹고 어, 그랬는데 매각을 한대. 롯데든 어디든. 그럼 아, 매각설이 있으면 좀 불안한 게 뭔가 하냐면
아까 단일가 봤는데 근데 매각설 나오고서 마이너스던데?
얘가 이제 그 자산가치가 한 4조인데 4조라고 하면 이거를 갖다가 만약에 롯데든 어디든 매각을 하려고 한다고 하면 어차피 매각선을 돌았기 때문에 좀 힘들긴 하겠지만은 얘를 갖다가 회사를 낮추는 게 좋단 말이야.
응, 응.
공매도를 쳐서 얘를 다운을 시키는 게 좋겠지?
어, 어, 어.
그렇잖아. 그래야지 싸게 매입을 하니까 그게 힘겨루기가 될 것 같아. 여기서 이 가격을 올리던지 떨구던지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아.
매각설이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매각설이 그 상황에 따라 틀린데 이 회사 자체가 되게 괜찮은 건데 분명히 대기업에서 욕심이 났을 거야.
어, 어,
왜냐면 이 회사를 하면은 일렉포일이라는 게 있어.
어,
얘가 그게 주 매출의 90%야.
응,
그 PCB 회로 구성하는 좀 뭐 어려워. 어쨌든 근데 이게 TV, 컴퓨터, 휴대폰 이런 모든 전자제품에 무조건 필수로 들어가야 된다고 보면 돼.
어,
이게 없으면 안 되는 거야, 얘가.
음. 아니, 그 매각설 나왔는데 단위가가 마이너스면은 별로, 어,
일렉포일. 아니 들어보라고. 왜냐면 이게 이걸 이 회사가 뭐 하는지를 봐야 된단 말이야.
2차 전지주.
어. 그것을 이제 막 일렉트릭한 그 메인을 얘가 만들고 있는데 거기다가 이제 스페인에다가 또 공장을 엄청나게 또 증설을 해. 어.
음,
얘는 앞으로 향후 계속 증설을 한단 말이야.
음,
이게 스페인 이번에 카탈루나주에서 막 하는 게 2만 5천 톤 규모 첫 공장이야.
어,
그 전에 이제 말레이시아에 7만 톤인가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어. 점점 점점 이제 이 생산량은 되게 거대하단 말이야.
음.
그럼 이건 누군가가 먹겠지? 왜냐면 먹으려고 하는 사람은 분명히 대기업이란 말이야.
아, 싸게 사고 싶어서 지금 주가가 내려가는 거야?
어. 그러니까 애매한 거야. 이게,
자기는 지금 오전에는 나한테 좋다고 이 방송을 오늘,
이게 장기적으로 좋은 거야. 장기적으로 내가 딱 봤을 때 지금부터 해도 안 아깝다는 게
어.
괜찮은 회사가 딱 걸린 거지. 왜냐면 내가 괜찮다고 하는 회사는 앞으로의 지금 성장성이 매출 구조가 계속 오르면서 영업이익이 위로 쭉쭉 올라가야 된단 말이야.
이 회사는 다 그렇게 알고 있어, 사람들이 좋은 회사라는 걸.
어.
어.
그래가지고 딱 했는데 얘가 어 이제 지금 9만 원 선이지? <clears throat> 얘 자체로만 보면 연차트로 보면 올해 많이 떨어진 거야. 작년에 이 기대감 때문에 14만 8천을 찍었어.
그래. 근데 93,000원?
그러다가 다시 7만 원까지 이제 밀렸단 말이야.
원?
근데 얘 강한 지지선은 연차트로 봤을 때, 얘 연차트 21선이 있어. 이걸 딛고 계속 우상향을 한단 말이야.
어,
그래갖고 내가 괜찮다고 해서 했는데 문제는 이제 매각인 거잖아.
그래.
누구한테 넘어갈 거잖아, 이제 고가로.
응,
음. 그러면 이게 애매한 거야. 가격을 떨어뜨리고 싶을 거고, 이 매각 때문에 가격을 올리고 싶은데 이게 워낙 덩치가 커, 사조에서.
응,
만약에 이게 되게 작은 기업이었어.
응,
막 한 1,000억대에서 2천억 자산 가치면은 이 매각설이 나오잖아?
응, 응, 응,
그러면 이게 일진이 막 2천억밖에 안 되는 회사였으면은 쫙쫙 상한가야.
응. 어, 어,
대기업은 품에 안기니까. 근데 얘는 일단 4조 원이란 말이야.
음,
그러면 이제 쫙쫙 올라가기는 힘들어.
어,
왜냐면 오늘 언론에 딱 나왔다는 거는 벌써 작업은 끝났다는 거야, 어느 정도.
어, 아.
그러니까 언론 플레이를 한 거지.
아니, 매각설, 어,
살롬은 어느 정도 얘 주식이나 뭔가를 우회 지분으로 해서 뭐 이게 힘겨루기를 해갖고 어느 정도 확보를 했을 거고.
어, 어, 어,
그러니까 얘네들은 알 거야. 누군가가 가져간다는 거를. 거기서 이제
아니, 근데 매각설로 진짜 매각이 돼? 매각 안 되는 경우도 있어?
매각
설이면. 거의
설이면은 안 될 수도 있지.
매각 된다고 봐야 돼?
안 될 수도 있는데 지금 이걸 굳이 일진머티리얼즈 갖고 매각설을 가냥 루머를 퍼뜨려 가지고 굳이 이런 장난을 칠 이유는 없는 것 같아.
응, 응. 아, 아,
왜냐면 뭐 삼성전자나 막 큰 기업들 있잖아.
음,
얘네들이 나눈 언론 플레이는 그래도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다고 보면 돼.
음.
왜냐면 이 정도 큰 회사들은 만약 그런 언론들이 너저분하게 나가잖아?
신빙성이 있다고?
그런 걸 다 막을 수도 있단 말이야.
음, 음,
니네, 어? 이런 거 엄한 언론을 해갖고 우리 회사 이미지 나쁘게 하지 말아라.
음, 음, 음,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야. 큰 기업들은. 그럼 얘는 어느 정도 얘 있는데, 이제 아까운 거지.
어,
그러면 이제 얘를 사는 것보다 얘를 이제 누가 인수하려는 회사.
어. 인수하려는, 그래.
그럼 얘를 인수하는 회사가 어느 정도, 그럼 2차 전지 분명히 관련된 쪽을 사업을 하고 싶던가, 이거를 이제 추진해갖고 얘를 먹으면 금방 쉽게 일어서잖아.
근데 거의 대기업 쪽 아니야? 가져오려는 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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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 기술력을 확보하니까. 그런 회사가 인수를 할 것 같아, 돈으로.
아, 그러니까 자기는 낮에는 나한테 이 매각설을 몰랐을 때는 자기는 이걸 추천하려고 했는데, 어, 매각설이 나왔잖아.
그래, 뭐, 그렇지. 지금부터 사드리려고, 했는데, 이제 매각설이 들어오니까는, 이거는 이제 이 회사를 회사를 찾아가지고 그 회사를 사야지. 매각이 된다고 하면. 괜히 공부했네.
아, 그러면 자기는 이제 살려고 했는데 매각설이 나와서 나중에?
응, 응, 응. 이건 나중에 이 회사를 가진 회사를 사면 돼.
음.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그지.
그 대기업일 텐데 대기업이 올라?
대기업 누군가가 할 거, 당연하지. 대기업 누군가가 뭐, 이제 이 회사를 가져갈 거 아니야.
대기업 많이 안 오르잖아.
많이 아무래도 위로 올라가잖아, 순차적으로.
응. 에이, 그래도 많이 안 오르잖아.
그래, 넌 대기업 사지 마. 근데 이제 이거 말고 내일 더 괜찮은 회사 하나 또 해줄게.
오늘 어떻게 준비했는데 이 매각설 나온 건 몰라가지고, 어?
그러니까, 아, 이거 괜히 일진머티리얼즈 이제 슬슬 사도 되는 타이밍 왔는데, 차트상도. 아깝네.
그래, 그래.
어.
하여튼 요즘에 뭐 2차 전지주 대형, 그 뭐냐, 대기업주 이런 거 다 안 오르더라.
그렇지, 이제 준비하는 거지. 근데 올해 6개월 동안 지금 벌써 이제 6월달 다가오잖아.
음,
6월달부터 이제 사들이면 되거든.
음, 음.
그럼 이제 서서히 이제 모으면 내년에 이제 제대로 짱 먹는 거지.
아, 그래.
왜냐면 조금씩 이제 살 것도 없으니까 이런 거 한 줄씩 한 10줄씩 100만 원씩 사는 거지.
그래.
응.
오늘 그럼 여기까지?
응.
그래.
안녕, 여러분.
안녕.